그치?
Guys, it's dancing! Look at the light!
어우 창피해, 어우 창피해. 이게 남의 영업장에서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이게 남의 영업장 폐 끼치게는 페이크고요. 사실은 그건 아니고 <laughs> 이게 여기 지금 그 허가를 잘 받고서 지금 뭐 촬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뭐 아무튼 음악이나 뭐 이런 거 막 사방팔방에 막 이렇게 온갖 짓을 다 하니까 지금 뭐 옆에 계신 분들이 막 쳐다보시고 <laughs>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쳐다봅니다. 다 쳐다볼 수밖에 없는 게 시끄러워요. <laughs> 굉장히 시끄럽기 때문에 쳐다볼 수밖에 없죠. 네, 안녕하세요, 김한용입니다. 오늘 제가 살펴보는 자동차는 테슬라 모델 X입니다. 모델 X는 기존에 있었던 테슬라 모든 차들과 비교했을 때 가장 독특한 자동차라고 할 수 있는 차예요. 정말 뭐 일단 문 열리는 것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들이 예사롭지 않죠.
정말 화려했죠? 사실 뭐 큰 의미는 없어요. 자동차에서 뭐 이렇게 화려하고 뭐 음악 틀어주고 뭐 열리고 닫히고 뭐 요란하게 번쩍번쩍하고 아무 의미 없잖아요. 아무 의미 없는 거 그럼 어때? 그래도 <laughs> 멋있으면 됐지, 재밌으면 됐지. 그렇게 만들어진 게 테슬라입니다. 사실 자동차 메이커들이 조금 더 신경 써줄 만한 그런 부분이기도 해요. 자동차를 가짐으로 해서 느껴지는 그런 즐거운 느낌, 그것들 극대화시켜 줄 필요가 있잖아요. 어쨌든 좀 놀라운 점 중에 하나는 왼쪽 오른쪽에 헤드램프를 따로 켤 수가 있는 그런 기능이 있다는 거. 깜빡깜빡 할 때 그거 말고 이 데모 말고는 사실 그런 기능을 쓸 데가 없거든요. 오로지 데모만을 위해서 <laughs> 왼쪽 오른쪽 이 램프를 따로 켤 수 있게 했다는 거 굉장히 좀 특이하면서 재밌는 기능이기도 합니다. 외관을 놓고 봤을 때 모델 X는 어떤 면에서 놓고 봐도 테슬라라는 걸 한눈에 알 수 있도록 모델 S와 굉장히 많이 닮아 있습니다. 이 라인이 굉장히 이렇게 유연하게 둥그러져서 그렇지 실제로는 높이가 그렇게 낮진 않습니다. 제 차, 제가 평소에 타고 다니는 니로하고 비교하면 훨씬 더 높은 자동차이기도 하고, 디자인상에서는 SUV라는 걸 굳이 감추고 있는데 실제로 높이를 보면 SUV라는 걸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정도의 높이입니다. 지금 이 차는 가변 댐퍼 에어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어서 그래서 높이를 높였다 낮췄다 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그렇게 높지 않은 상태로 보통 높이라고 되어 있는데 보통 높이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금 높이에서는 뭐 이 정도라면은 굉장히 낮춰진 상태인데 그래도 꽤 이렇게 높거든요. 이 차가 얼핏 보기에는 이렇게 프레임이 있을 것 같이 생겼는데 열어보면 프레임이 없는 frameless door를 갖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화려한 화려한 기능들 못지않게 정말 특이한 기능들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근처에 가면 문을 알아서 이렇게 열어줘요. 근데 문을 앞에서 접근하면 문을 요만큼 열고요. 사람이 앞에서 접근해서 뒤로 가잖아요. 뒤로 가면은 문을
이러면 완전히 나가린데.
원래는 열려야 되거든. 여보세요? 여보세요? 조금 더 멀리 가야 되나? 네, 뭐 사실 테슬라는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이제 차에 가까이 가잖아요. 그럼 당연히 웰컴 라이트가 켜지고, 그리고 당연히 사이드 미러가 열리고, 그리고 문도 열리는데 이 문을 이 사람이 앞에서 접근할 때는 문을 이만큼 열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뒤로 가면 뒤로 가면 이제 차에 타겠구나 라고 하고 문을 이만큼 더 열어줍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차에 쉽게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차에 들어갔을 때 경우에 따라서는 문을 자동으로 닫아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런 경우는 닫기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닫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다시 연다거나 다시 이런 식으로 연다거나 이런 것들이 가능한 거죠. 트렁크, 전면 트렁크가 다 터치로 이렇게 이루어지니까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편리하고 어떤 면에서는 그냥 기술 과시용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어쨌든 운전자가 이 차에 탈 때, 정말 내가 이 차를 소유했을 때 그때 가장 편리한 방법은 무엇인가를 놓고서 많이 고심한 흔적이 보입니다. 실제로 해보고 아, 이거 이러면 어때? 라고 생각하고 기존의 걸 무너뜨리고 새롭게 만들 수 있는 정신, 이게 바로 테슬라가 갖고 있는 그런 테슬라 정신인 것 같아요. 이 gullwing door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게 되는 부분인데요. 사실 gullwing door라고 돼 있으면 어지간한 자동차들, 특히 예전 슈퍼카 같은 경우는 좀 부담이었죠. 예를 들면 SL 같은 경우는 양쪽으로 이런 식으로 <laughs> 올라가니까 옆에 공간이 좁으면 아예 문을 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경우가 많았는데 이 차의 gullwing door는 조금 다릅니다. 이 차 gullwing door는 문이 이렇게 위쪽에 힌지가 하나 더 있어서 옆으로 한 30cm의 공간만 있으면 위로 어느 정도 올라가면서 이렇게 열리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큰 문제 없이 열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왜 도대체 gullwing door를 채택을 했는가, 이런 의문이 들 텐데요. 물론 멋있어서? <laughs> 네, 멋있어서 맞을 겁니다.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이유도 있어요. 차에 타고 내릴 때 뒷좌석의 승객들이 편리하게 차에 타고 내릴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게 중요했겠죠. 저쪽에서 제가 탈게요. 이렇게 바로 옆에 서 있어도 문이 열리는데 별로 문제 없다. 그리고 만약에 사람이 부딪힐 것 같으면 여기에서 이렇게 센서를 통해서 부딪히지 않도록 한다. 사람이거나 아니면 옆에 벽이 있거나 이렇게 센서가 항상 작동돼서 그래서 닿지 않도록. 이렇게 위쪽이 열리게 되면 장점은 이 머리 공간이 그만큼 생긴다는 거예요. 보통 SUV가 아니라 세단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고개를 이렇게 숙이면서 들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이 차는 고개를 숙이면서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선체로 그냥 들어가도 돼요. 선체로 들어가서 그래서 앉으면 되기 때문에 타고 내리는데 꽤 편리하게 타고 내릴 수가 있죠. 어쨌든 타고 내릴 때 그만큼 좀 여유 있게 타고 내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훨씬 훨씬 편리한 방식이고요. 이런 식의 자동차 도어가 더 많아지면 좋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 전까지는 이런 생각을 못했나 싶어요. 도어 손잡이가 또 머니까 저기 손이 안 닿을 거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저기 보통 이제 슈퍼카들을 타면 도어 손잡이에 손이 안 닿아서 저희 끈이 달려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저는 버튼을 누르면 알아서 이렇게
감금이 됩니다.
훌륭하잖아. 이거 훌륭한데? 이게 진작에 이렇게 만들지 왜. 베이비 시트 같은 걸 놓을 땐 더 편해요. 그러니까 베이비 시트 같은 경우 여기다 놓게 되면 높이가 굉장히 높아지거든요. 그러면 애를 넣을 때는 굉장히 힘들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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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어렵잖아요. <laughs> 근데 이렇게 위가 뚫려 있으면 굉장히 쉽게 위로 그냥 탁 앉히면 되는 거죠. 아이를 키울 때 굉장히 편리한 그런 구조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많은 차들이 이런 형태가 좀 돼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날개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이 날개 어떻게 접냐고 그러시는 분들 많은데, 이거 정말 여기 딱 접혀 들어가게 생겼잖아요. 근데 잘 보면 접히는 그런 힌지가 전혀 없습니다. 그냥 이거 <laughs> 그냥 나와 있는 거예요. 이거 들어가지 않고요. 그리고 외관에서 특이한 지점은 휠이 굉장히 당당하다. 요즘은 사실 그렇게 특이한 것도 아니에요. 20인치 휠이 그렇게 놀라운 것도 아니기 때문에 당연하다는 느낌입니다, 이제는. 이 테슬라 모델 X가 처음 나올 때만 해도 이 비례가 굉장히 묘한 비례라고 느꼈는데, 이제는 어느 정도 익숙해져서 그렇게 놀랍진 않은 그런 비례로 보입니다. 그리고 도어 손잡이가 이전 모델 S 같은 경우는 좀 튀어나오는 형태로 돼 있었는데, 튀어나오는 형태는 아니고 그냥 누르는 형태로 이렇게 바뀌었고요. 누르는 형태인데, 누르는 형태라고 해서 그렇게 나쁘다는 느낌이 아니긴 한데 모델 S에 비해서 그렇게 혁신적인 느낌은 좀 덜 드는 편입니다. 여기서도 꼼꼼한 게 여기에 이제 조명이 달려 있어요. 스피커 그릴 안쪽에 조명이 있어서 이 조명으로 아래쪽으로 빛을 비춰주니까 여기에 물웅덩이가 있다거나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인지할 수 있게 그렇게 해주는 부분도 장점입니다. 꼼꼼한데? 카메라가 곳곳에 숨어 있잖아요. 여기에도 카메라가 있고 여기에도 카메라가 있고, 그러면 이게 around view라든지 이런 것도 해줄 것 같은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고, 이 카메라들은 오로지 자율주행이라든지 아니면 그 위험 상황을 회피하는 용도로만 사용됩니다. 앞쪽에는 엔진이 없잖아요. 엔진이 없다는 게 이 차의 특징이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차는 앞쪽 영역을 트렁크로 사용합니다. 트렁크로 사용하는데 트렁크가 아니라 frunk라고 부릅니다. 프론트 트렁크를 줄여서 frunk라고 부르는데, 어쨌든 frunk 공간이 여기에 이렇게 있고요. 이쪽에 보면 꼼꼼하게 여기 그 야광으로 탈출 버튼을 만들어 놨어요. 탈출 버튼을 만들어 놔서 혹시라도 이 안에 갇히게 되면 이 버튼을 눌러서 탈출해라 라는 건데, 이 안에 갇힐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과연? 이 안쪽으로는 공기를 빨아들이는 그릴 같은 게 있는데 이 그릴 같은 것들이 아래쪽을 향해 있어요. 아래쪽을 향해 있는 이 그릴이 도대체 뭐에 쓰는 그릴인가, 이 차는 공기를 흡입할 이유도 없는 전기차인데 이런 거 왜 있나 하는 생각도 드실 텐데, 이 차는 이 세상에 나와 있는 모든 자동차 중에 가장 많은 공기를 빨아들여서 실내로 집어넣는 그런 자동차입니다. 보통 자동차의 20배 정도의 공기를 실내로 빨아들이는 기능을 갖추고 있어요. 헤파 필터가 굉장히 강력한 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강력하면서 크기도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면적으로 따지면 요 높이 정도, 이 폭 전체 정도의 높이를 갖고 있어요. 지금 저희가 뜯어서 보여드릴 수 없는 점이 좀 아쉬운데, 자료화면도 여기다가 한번 넣어주시면 좋겠어요. 헤파 필터의 크기가 어느 정도인가. 보통 이제 아이 몸뚱이만한 정도의 헤파 필터가 달려 있고, 그 크기가 어마어마하게 크기 때문에 사실 기존 자동차하고는 차원이 다른 정도의 그런 필터 사이즈를 보여줍니다. 지금같이 이렇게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테슬라를 시승한다는 것 자체가 좀 다행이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좀 고마운 그런 장비라고 할 수 있어요. 닫는 게 힘들어. 알루미늄으로 돼 있는데 알루미늄으로 된 걸 이렇게 닫다 보면 이게 찌그러지기가 정말 쉽다 그래요. 그래서 어지간하면은 이 프렁크는 안 썼으면 좋겠다, 이렇게 테슬라 오너들이 좀 경고 아닌 경고를 하기도 합니다. 미세먼지 필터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냐면요, 헤파 필터가 일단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고, 생화학 무기 방어 모드라는 게 있습니다. <laughs> 생화학 무기 방어 모드.
Of some kind, hypothetically,
생화학 무기가 만약에 살포됐을 경우에 그 버튼 누르면 그럼 생화학 무기를 비록 그게 터져 있더라도 이 안에 있는 사람들은 안전하다는 거예요.
you just press the bioweapon defense mode button. This is a real button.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 일단 헤파 필터가 강한 건 알겠는데 차가 수많은 곳에서 그 공기가 들어갈 수가 있는데 그럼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잖아요. 이 차는 그래서 이 헤파 필터로 공기를 기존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의 공기를 빨아들여서, 그래서 이 안쪽 공간을 양압으로 만듭니다. 플러스 고압으로 만들면 그 공기가 밖에서 틈으로 들어오지 못하고 안에서 밖으로 나가기만 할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안쪽을 플러스 기압을 만들어서 생화학 무기 방어 모드를 만들어 놓는 거죠. 아주 똑똑한 기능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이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요, 일반 자동차하고 다른 점은 이 차가 들어오자마자 히터가 켜져 있다는 거예요. 이미 켜져 있어. 내가 켠 게 아닌데도 켜져 있고, 또 이 차는 시동 버튼이 따로 없어요. 시동 엔진 on 스위치가 없어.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없어. 어떻게 시동을 거는 거야? 걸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출발하면 돼요. 브레이크를 밟으면 알아서 <laughs> 문을 닫아주고요. 지금 촬영하시는 PD님이 순간 당황하셨는데, 내가 출발할 준비가 돼서 브레이크를 밟으면 알아서 얘가 문을 닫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문을 열 때도 얘가 대신 열어주고 닫을 때도 얘가 대신 닫아줘요. 그리고 에어컨도 히터도 자기가 알아서 틀어줍니다. 이걸 어떻게 틀어주느냐, 미리 공기가 따뜻해져 있어요. 어떻게 그렇게 되느냐, 사람들이 출퇴근하는 시간이 대충 비슷하잖아요. 출근 시간에 맞춰서 얘가 학습을 합니다. 학습을 해서 아, 이 사람은 대충 이 시간에 출근하는구나. 그래서 히터를 미리 틀어놓습니다. 미리 틀어놨고, 전기차의 시동이란 개념이 왜 필요해? 라고 하고 그냥 출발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냥 D만 넣고 출발하면 되는 거예요. 사실 따지고 보면 이게 당연한 거거든요. 자동차 메이커들이 왜 이렇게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자동차 메이커라면 당연히 전기차를 만든다면 기존에 가솔린에 있었던 것들, 그게 전기차에 꼭 필요한가를 먼저 생각해 봐야 되잖아요. 엔진 시동 기능은 사실상 필요 없는 기능. 엔진 시동보다는 어떻게 하면 더 편리하게 차를 출발시킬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단순화시킬 수 있을까? 그리고 어떻게 하면 자율주행에 더 빠르게 접근하게 할 수 있을까를 고민했어야 됐어요. 그래서 이 차는 그런 것들이 정말 고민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율주행은 그냥 땡기면 바로 자율주행이 <laughs> 시작됩니다. 그냥 D에 넣고 땡기면 그때부터 자율주행인 거예요. 너무 쉽지 않습니까? 두 번 땡기면 핸들까지 자율로 이렇게 맞춰줍니다. 대단하죠? 정말 대단한 그런 기능들을 갖추고 있고요. 사실은 너무 당연한 건데 어쨌든 그런 것들이 굉장히 심플하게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전에 있었던 모델 S가 잘 만들어졌지만 마감 품질이 그렇게 좋지 않았다라는 불명예를 갖고 있는데요. 약간의 오명을 갖고 있는데 이 차는 그것에 비하면 한결 더 좋아졌고, 그리고 품질 수준은 물론이고 새로운 기능들도 한결 더 나아졌다는 평가를 받는 모델입니다. 모델 3와 모델 S의 중간 정도 되는 그런 완성도를 갖고 있는데 어떤 차인지 직접 시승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미러가 너무 작아서 차가 안 보입니다. 어떤 SUV도 이 정도로 뛰어난 SUV는 없는 것 같아요. 이거는 정말 대단합니다.
이렇게까지 많은 걸 굳이 표시해야 되나 싶은 생각도 분명히 있는데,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 모양도 그렇고 좀 완성도가 떨어져 보이는 부분.
진짜 어처구니가 없어. 아니, 아.